대한민국 대학교 순위 TOP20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대학은 몇 위에 있나요? 22위 세종대학교 서울, 19위 경북대학교 대구, 18위 인하대학교 인천, 17위 건국대학교 서울, 16위 부산대학교 부산, 15위 아주대학교 경기수원, 14위 울산대학교 울산, 13위 중앙대학교 서울, 12위 이화여자대학교 서울, 11위 광주과학기술원 GIST 광주, 10위 서강대학교 서울, 9위 울산과학기술원 울산, 8위 경희대학교 서울, 7위 한양대학교 서울, 6위 성균관대학교 서울, 5위 고려대학교 서울, 4위 포항공과대학교 포항공대 경북 포항, 3위 연세대학교 서울, 2위 한국과학기술원 KAIST 대전, 1위 서울대학교 서울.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의 희망입니다.